그렇지. 바로.
했는데 정확한 유래는 알 수 없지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전해져요. 그 중에서도 오늘은 중앙아시아와 어, 아랍 쪽에서 왔다는 유래를 따뜻한 떡과 달달한 아구를 같이 먹으면 네, 사전을 한번 펼쳐볼까요? 오늘의 첫 번째 단어는 호떡인데요. 호떡! 여름에 아무리 더워도 먹으면 맛이 있고 말이 쌀쌀해지면 생각나는 달달한 간식 호떡.
어깨가 아프기 시작한 거는 한 오, 육 년 정도 됐고요. 그 전에 시작한 포인트를 생각을 하면은 아마 킥복싱이나 아니면 다른 운동을 하면서 왼쪽 어깨를 쓸 일이 좀 많았었고, 그에 비해서 아마 스트레칭이나 그걸 보강하는 운동 없이 뭔가 이 안정성 없이 운동을 쭉 했던 게 원인이었지 않은가 싶기도 하고, 그리고 결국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, 삼월 이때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 당시에 이제 어깨가 더 심해져 가지고 병원 그 정형외과를 갔더니 석회가 있었고, 석회 때문에 그 충격파 같은 시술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런 시술을 하게 되면은 정형외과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이 이제 운동하지 마라, 운동하지 말고 일단은 쓰지 마라 였는데, 그 때마침 제가 이제 그 동호회로 있는 로잉 동호회 이제 다른 회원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여기를 오게 되었습니다. 그때 이제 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은 일단은 몸을 써야 된다. 기본적으로 몸을 써야지 이게 뭐 회복도 되고 이제 유지 발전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기본적으로 계속 어 최근 또 몇 년 동안 그 로잉을 했었는데, 로잉을 했던 입장에서는 어 한편 뭐 반가운 소식이었고, 그래서 이제 한 일 년 반, 아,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 여기를 다니게 됐습니다. 현재 상태는 주관적으로 느끼기에는 이게 완벽하다, 어깨가 완벽하다 는 아니지만은 일상생활 하는데 뭐 지장이 있냐 그러지는 않고요. 아, 일 년 삼 개월 정도 다니면서 꾸준히 뭐 로잉도 하고 최근 한 두 달 정도, 두세 달 정도는 이제 원장님 지도로 통해서 턱걸이를 하게 되었습니다. 턱걸이를 원래 한 개도 못했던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뭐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, 그 정도 수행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고요. 다른 곳과 이제 차별화가 된다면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재활을 하면서도 운동을 한다. 운동을 쉬는 게 아니라 내가 했던 운동을 쉬는 게 아니라 내 상태에 맞춰서 한다. 그게 제일 차별화된 지점이 아니었던가 싶습니다.